감사합니다. 저희 비행기는 곧 서울 인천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비행시간은 13시간 58분이 되겠습니다. 편안한 여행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나 한국 가잖아. <laughs> 자, 지금 무슨 일이냐면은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크서클 봐. 춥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이제 집 가는 길.
77,000원. 근데
여러분, 지금 회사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6시 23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을 가는 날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언제 간다고 말씀은 안 드렸는데 갈 거라고는 종종 얘기했었거든요. 종종. 인스타그램으로도 얘기하고 그리고 잠깐 영상으로도 올렸어요. 지금은 물론 뭐 내려간 영상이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아, 너무 피곤한데 오늘? 오늘 몇 가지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 금요일 말씀드렸고 시간 6시 25분이고 평소보다 5분에서 10분 정도 일찍 회사를 가는 중입니다.
오늘 한국 가는 날이고, 한국은 언제 가냐면요, 오늘 회사 퇴근하고 나서 비행기 타고 갑니다. 알라바마에서 아틀란타 갔다가 아틀란타에서 인천 가는 비행기 패키지로 예약을 했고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예약했어요. 프리미엄 이코노미를 사게 된 계기가 기간이 너무 짧으니까는 이코노미는 가서 또 힘들 수도 있으니까 비즈니스는 너무 부담스럽고 그래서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결제를 했습니다. 물론 제가 번 돈으로 결제를 했죠. 항상 부모님한테 비행기표를 지원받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제가 제 돈 주고 비행기표를 사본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뜻깊은 비행기표입니다. 아, 그리고 특이사항, 오늘 왜 아침에 스타벅스를 갔냐, 맨날 커피를 내려 먹더니 그거는 제가 오늘 회사를 퇴근하고 바로 공항으로 가서 비행기를 타는 거기 때문에 텀블러를 들고 오면 조금 어디다 놓을 데도 없고 씻을 데도 없고 그래서 그냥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사가지고 회사 가서 먹고 그냥 버리는 걸로 그래서 샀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조금 배가 또 고픈 것 같아가지고 이거 샌드위치도 샀어요. 토마토 뭐던데? 토마토 치즈 그 샌드위치? 네. 그리고 오늘 퇴근하는 게 4시인데 비행기가 7시 반 비행기거든요. 제가 국제선을 이용하는 항공편을 먼저 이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아틀란타 가는 국내선을 먼저 타는 거기 때문에 국내선은 출발 1시간 전에만 공항에 도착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집에를 갔다 올라 그랬어요. 너무 좀 아슬아슬한 것 같아. 할 수는 있어. 시간을 맞출 수는 있어. 근데 그런 모험적인 거는 좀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또 놓치면 어떻게 집에 갔다가. 그래서 아예 짐을 화요일인가 수요일인가 그때 다 쌌어요. 그러니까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3일 전에 다 싼 거지. 그리고 오늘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짐 마지막 점검 다 하고 차에 싣고 지금입니다. 뭐 얘기하다가 지금 중구난방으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잘 전달이 됐을지. 비행 시간 한 40분 정도 타는 것 같은데 또 그 비행기가 너무 쬐끔해가지고 좀 무서워요. 걱정이 돼요. 좀 많이. 무섭다? 무섭지. 제가 옛날에 뉴저지에서 여기 알라바마로 올 때 뉴저지, 아틀란타, 아틀란타, 알라바마 이렇게 왔거든요. 아틀란타에서 알라바마 오는 그 조그만 비행기를 탔었는데 그때는 정말 트라우마로 남았죠. 지금까지도 그 비행기를 되도록이면 안 타려고 하는 편이면. 근데 제가 오늘 그 비행기를 또 타게 됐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아틀란타까지 가야 인천 가는 비행기가 있는데 차 타고 2시간 반을 운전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또 가서 주차비 생각하고 뭐 여러 가지 따져보면은 그냥 여기서 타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여기서 비행기를 타는 걸로 결정했는데 그 트라우마를 극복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아틀란타에 내려서는 한 3시간 반 정도 그게 있어요. 환승 시간. 국내선 터미널에서 국제선으로 넘어가는 그 시간이거든요. 아틀란타에서는 국제선이니까 인천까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또 뭐 특이사항 있나? 아, 회사 4시에 퇴근하고 공항 가기 전에 시간 뜨는 거 있잖아요. 그때는 회사 저쪽에 샤워실도 있더라고. 당직실 같은데? 거기에 샤워실 있는데 거기서 샤워하고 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샤워할 물품을 다 챙겨왔어요. 아, 원래 샤워를 안 하고 그냥 비행기 탈라 그랬는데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내리는 시간을 따져보면은 미국 시간 기준으로 금요일 아침에 샤워하고 토요일 오후 2시까지 씻지를 못하는 상황? 그러니까 뭐 견디면은 견딜 수 있겠죠. 근데 좀 비행기를 타면은 저는 기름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꼭 샤워를 하고 타는데 그건 좀 너무 끈적끈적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샤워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회사에서. 마침 또 샤워실이 있었고, 그 이외에 특이사항으로는 한국에 도착해서 그 다음날에 가족이랑 대만 여행을 갈 것 같아요. 갈 것 같아요. 갈 거예요. 그게 다예요. 일단 오늘 하루는 풀근무를 회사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up된 감정을 표출되지 않도록 억누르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방방 뛰고 들떠있는 모습을 보이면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물론 또 들떠 있을 수 있지만은 그래도 무슨 말하는 거야. 오늘 또 아침이라 그래요, 여러분. 그나마 다른 날보다는 좀 정신이 말짱하다고 해야 되나? 아침에 오늘 일찍 일어나서 지금 정신이 좀 없기는 한데 평소보다 더. 그래도 오늘 한국 가잖아. <laughs> 한국에 가서 설빙도 먹고 불고기 버거 먹고 먹을 게 너무 많네. 아무튼 여러분, 그러면은 회사에 거의 다 도착을 했으니까 조금만 이따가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Jonathan Hall, you can please see me at the podium, along with passenger last name.
Ladies and gentlemen, we'll be leaving the gate soon. As you reach settle in, please be sure all large bags and laptops put in overhead bin.
Welcome to Atlanta with another early arrival.
일바로 내려보긴 또 처음. 이거 먹을 걸 그랬다요.
아?
이거 먹을 걸 그랬어. 나오자마자 이거 있어가지고.
걔한테.
아니, 이번에 진짜 안 흔들린 거래.
아니 원래 안 흔들린다니까?
흔들리지 않았던 거라니까 이번 때. 아니, 나 때 엄청 흔들렸어 비행기.
안 흔들려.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이렇게 찍는 거야 지금. 생각보다 팔을 앞으로 많이 해야 되지.
그러게.
근데 이게 지금 누구랑 같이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건 뭐 혼자 있으면 어떻게 해봐.
혼자 있으면은 어떻게 이렇게 하고 찍어? 이렇게 찍어야 정상적으로 거리가 나오는데 팔을 이렇게 뻗어야 되는.
그렇게 하면 되지.
어떻게 이렇게 하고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간대 지금 우리. 빨리 빨리 찾아. 나 몰라. 맞아?
아니, connection flight로 가려면 여기로 가라 그랬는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우리 international 터미널은 내가 F라 그랬잖아. F.
아,
어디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생각해봐.
저기.
맞았어. 왼쪽이야.
아니 근데 ground transportation 있잖아. 뭐.
여기 이쪽이라고. 여기 봐봐.
그냥
내려가.
우리가 F로 갔는데 어떻게 알아?
아휴, 다 사전조사를 하고 왔지.
어떻게 알아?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찾아 내가 여기서?
두 정거장만 가면 돼. 15초 있다 온대.
Welcome aboard the plane train. Please hold on. Please collect your belongings and watch your step as you exit. This train is going at.
자, 지금 무슨 일이냐면은 지금 아틀란타 공항에 도착을 했고 알라바마에서 아틀란타 오는데 비행기는 한 25분 정도 탔는데 아틀란타에서 경유하는 시간이 한 3시간 반 정도 되거든요. 근데 나는 알라바마에서 몸수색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하고 아틀란타에서 또 해야 되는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었어. 그냥 아틀란타에 비행기 내려서 모노레일 같은 거 타고 국제선으로 와가지고 에스컬레이터 하나만 올라가니까는 여기야. 국제선 터미널이야. 그리고 지금 10시인데 12시 50분 비행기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알라바마에서 아틀란타 오는 거 조금 늦은 시간 비행기를 타려고 했는데 제가 타고 온 비행기가 제일 늦은 시간의 비행기였어요. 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지금 요 자리에 그래서 앉아서 쉬고 있는데 이 소파가 되게 인기가 많네. 다 저기 누워서 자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저는 못 눕겠어요, 여기에. 이게 되게 더러울 것 같아요. 마음 같아서 진짜 저기 있는 분들처럼 눕고 싶은데 안 되네. 조금 있다가 저기 스타벅스 있거든요. 와, 나 스타벅스 문 닫은 줄 알았어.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 먹으려고요. 근데 12시 50분 비행기인데 이런 면세점이 다 문을 여나? 그때까지? 스타벅스는 미리 좀 사놔야 되겠다.
스타벅스 내가 한번 갔다 와볼게.
아니, 가자.
가자 그럼. 닫았어. 어떡하냐?
커피 저 아래, 그냥 아래로 가자.
그래?
아니, 저거 왜 이렇게 일찍 닫어? 아니,
뭔가 지금도 이렇게 닫는데 조금 더 시간 지나면 완 다 닫는 거 아니야?
이 11시 불 끄는 거야, 이거?
뭐 여기밖에 없다 옵션이.
아, 근데 여기 커피 안 파는 거야, 이거?
아니야, 팔아.
팔아?
커피 안 파는 거 같은데?
맞지?
우울해질 거야 말았어.
걷자.
걷자고?
어.
왜?
아니, 저기 뭔가 막 뭐, 어.
뭔가 있을 것 같아 저쪽에? 가보지. 한번 가보자.
우리 아까 10시 남았다 했잖아.
응.
지금 10시 16분이야.
10분 지났어. 어?
왜? 오!
저기 뭔가 팔 것 같은데? 그치? CNN. 아, 스타벅스가 문을 딱 열면은 딱인데.
아니, 내가 아까 9시 몇 분에 가자고 했잖아.
실수였어. 없다. 그냥 앉아있어야 되겠다 저기에. 진짜 3시간 반 <laughs> 환승시간 견디고 죽을 뻔.
엄청 힘들었어. 내가 그때 올해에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 <laughs>
졸린 게 너무 크다. 한 10시까지는 괜찮았는데 11시 넘어가니까 진짜 힘들어네.
회사에서 일하는 게 더 힘들었어, 이게 더 힘들었어.
이거 <laughs> 너무 힘들어. 그리고 오늘 또 금요일이라서 또 제일 힘든 날이란 말이야, 금요일. 나는 그래. 그래도.
아우, 지금 집에 가서 벌써 잘 시간이 남았지?
그러니까.
Flight time to Incheon is 13 hours and 58 minutes. I'd like to remind you this is a non-smoking flight. We'll be on our way shortly. Welcome aboard. 손님 여러분, 저희는 곧 서울 인천으로 출발하겠습니다. 필요하신 수화물은 앞좌석 밑이나 기내 선반에 넣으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지금부터 지정된 좌석에 앉아 좌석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비행기는 곧 서울 인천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비행시간은 13시간 58분이 되겠습니다. 편안한 여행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Coke Zero, please. Thank you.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It's Delta's pleasure to welcome you here to Incheon. Local times approximately 4:37. Hope to see you again soon, and Happy New Year to all of you.
승객 여러분, 델타항공의 차편 방금 대한민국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현재 이곳은 1월 19일 오전 4시 35분경입니다. 여러분의 계속적인 안전을 위하여 저희 비행기가 게이트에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사인이 꺼질 때까지 잠시만 앉아서 기다려 주십시오.
도착했어. 아, 힘들어. 어디에다 놓고 찍어야 잘 나올까? 일단은 여기다 놓아야 되겠다. 여기다 놓아야 되겠다. 놔야 되겠다. 됐어. 몰라. 자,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창피해. 이거 다 뗄 거야, 이거. 떼는 중. 내일은 또 바로 대만 여행 가는 날이어가지고 여기를 또 와야 돼. 버리고 아무튼 도착. 내가 왜 갑자기 카메라를 켰냐면 가족들이 픽업을 나와주기로 했는데 아직 안 나와가지고 예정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이렇게 더워. 실내여서 그런가? 한국에서 브이로그 같은 거 찍을 때 카메라 이렇게 켜놓고 얘기하면 다 쳐다보는 것 같아. 물론 뭐 미국도 쳐다보긴 하지만 한국이 조금 더 눈치가 더 보이는 느낌? 왜냐면 모두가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하는 거니까. 이제 아침이어가지고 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러면 집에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좀 정신이 들고 나서 지금 좀 약간 뭐 온몸에 기름진 느낌이야. 그래서 얼른 가족들 만나가지고 집에 가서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600m 앞에 시속 80km.
이것도 생겼어. 있었나? 잘 모르겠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크서클 봐. 원래 다크서클 있지만 더 심하네. 아무튼 샤워했고 짐 거의 다 풀렸어요. 왜 조용히 얘기해야 돼요? 왜냐면 밖에 가족들이 다 자거든요. 제가 얘기했다. 아무튼 여기를 보고 얘기해야 돼. 여기를 보고 얘기해야 돼. 여기를 보고 해야 돼. 뭐 상관없지? 내일 대만 여행을 가거든요. 대만. 그래서 짐을 또 싸야 돼요. 풀어뒀어, 또 풀어뒀어, 또 풀어뒀어, 또 풀어뒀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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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이거 봐. 이거 한국에 오니까 이거를 준비해놨어요. 이게 어디 거였더라? 아무튼 되게 싸게 샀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이게 과연 제 오렌지 색깔 폴로를 대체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자야 되겠다. 엄청 피곤해 보인다. 그러면 진짜 자러 갑니다.
응. 왜 이렇게 추운가?
왜 기억이 나? 왜 기억난다?
사람들이 이렇게 다 둘러싸맸지?
물어봐.
<laughs> 너하고 나하고 얼어 죽는 거 아니냐 또?
<laughs>
아유. 빨리 와, 얼어 죽겠다.
춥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무튼 머리 다 자르고 이제 집 가는 길.
어, 어,
난데, 나 지금 여기 흑성 버블티 앞인데 먹을래?
어.
거기 왜 갔어?
그 옆에 PC방 있어가지고 복사했어.
응. 아, 그랬어?
바우처?
어.
그럼 오빠 내려줄게. 오빠 저기 먹고 올까? 설빙?
아니.
아니, 너 이거 바지 추워서 안 돼.
어떡할래?
사가지고 집으로 오는 거야?
어.
어, 그러면 사다 줘. 나는 혹시 몰라서 그냥 작은 걸로 해줘.
어, 알았어.
어.
조금밖에 긁어서 이거 다 흙이 한 거야.
여기 빨개.
그렇겠지. 아까는 딱 거기 됐거든? 너 손대지 마. <laughs> 그러니?
뭐야?
진짜 오래간만에 안참 안 본 것 같다.
갑자기 안 하게 됐어.
<laughs>